안녕하십니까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이희문성형외과 TV는 눈성형에 관한 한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다양한 사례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안검하수가 있어서 수술을 몇 차례 받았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서 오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또는 안검하수증이 없었는데 수술 받은 다음에, 즉 쌍꺼풀 수술 받은 다음에 안검하수가 발생한 분도 계신데요. 자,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합니다. 눈을 봤을 때 눈 뜨는 힘이 조금만 약하거나 뭐가 안 맞으면 눈에서 느끼는 그런 감정이 정말 참돼 보이지 않고 많은 이미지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. 지금 이런 경우 보시면 왼쪽 눈이 덜 떠지는 이유로 눈동자 초점이 없어 보입니다. 눈을 또렷하게 뜨지 못하고 약간 눈동자 자체가 안검하수가 생기면 좀 놀라운 일이지만 외측 상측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눈동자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마치 먼 산 보는 것처럼 사시처럼 보이고 심지어는 자다 깬 사람, 약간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데요. 그만큼 눈 뜨는 정도가 맞지 않으면 그 인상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지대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또 심지어는 한쪽 눈이 안 보이면 자세도 틀어집니다. 만약에 왼쪽 눈이 안검하수가 있다면 자꾸 오른쪽으로 이렇게, 이게 왼쪽 눈이니까요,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는 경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그만큼 정말 눈이 덜 떠진다는 거 상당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 중에서 특히 미용적인 부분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보시면 이렇게 왼쪽 눈이 특히 안 떠지고 바깥쪽으로 기울었습니다. 그리고 안검하수로 인해서 쌍꺼풀 라인이 풀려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. 이런 경우에 자연스러운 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안검하수 수술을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말은 쉬운데 상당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안검하수 재수술, 재재수술입니다. 보시면은 잘 보면 가운데 약간 꺾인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바깥쪽으로 기울었는데요. 수술하다 그러면 왜 이렇게밖에 교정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냐면 만약에 더 세게 당기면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기 때문에 교정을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즉 문제는 속눈썹 바로 위에 있는 이 검판이라는 조직을 둥글게 펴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. 눈을 떴을 때 둥근 모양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꺾이면 안 되죠. 지금 바깥쪽으로 꺾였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최대한 양쪽에서 잡아서 둥근 아치를 만들 수 있도록 교정하는 것이 안검하수 교정에 있어서 핵심이고요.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눈 떠지는 정도가 물론 같아야 되겠죠. 그런 점들은 좀 눈 감는 정도를 보면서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심하지 않은 안검하수, 또 쌍꺼풀 수술 후에 발생한 그런 안검하수, 선천성 안검하수 중에 좀 눈 감는 기능이 떨어진 경우가 있지만 대개는 이렇게 충분히 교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안검하수 재수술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